아침 6시 반인데 차가 막힙니다. 와, 미쳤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Welcome, this is your life now. The wasteland where we all take a
그렇지. 6시 반에 와서 30분을 기다려. 와.
Sun glows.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저는 오늘 돌로미티 트레킹 중 가장 유명한 트레킹 코스죠, 트레치메에 나왔습니다. 트레치메를 한 바퀴 돌아볼 예정인데요. 왜 이렇게 유명한지 아마 뒤에 보시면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아우론조 산장 주차장이고요. 여기까지 차로 올라올 수 있는데 여기가 해발 2400m입니다. 해발 2400m에 굉장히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그만큼 차가 많아서 조금 입장이 어려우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버스를 예약해서 버스로 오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버스를 어떻게 오는지는 조금 뒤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차장부터 와, 너무 멋있습니다. 제가 진짜 돌로미티 지금 한 열흘째 요 정도 되는데 진짜 어디를 가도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쪽 봉우리가 엄청 멋있네요. 저 일찍 나오느라고 아침을 못 먹어갖고 커피 한잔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Buongiorno, one espresso and one of that.
Choco.
Yeah, choco with chocolate. How much?
350.
350. 진짜 맛있네요. 와. 이제 당 충전도 했고, 카페인 충전도 했으니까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101번 따라서 라바레도 산장 지나서 로카텔리 산장 쪽으로 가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트레치메일 거예요. 이 트레치메를 한 바퀴 도는 둘레길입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길이 편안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쪽에서 보는 것보다 저쪽 반대쪽에서 보는 게 훨씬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트레치메는 트레가 3이라고 하더라고요. 치메가 봉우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세 개의 봉우리가 똥똥똥 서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쪽 아우론조 산장보다는 반대쪽 로카델리 산장에서 보는 게 더 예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다들 그거 보러 가는 거고요. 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쪽이 진짜 예쁘네요. 진짜 돌로미티는 정말 와, 봐도 봐도 끝이 없네. 현재 기온이 한 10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햇볕이 너무 강해서 덥습니다. 더워. 와, 진짜 돌로미티 햇볕, 진짜 여름 햇볕은 진짜 무섭습니다. 무서워. 여기는 뭐, 와, 공룡능선 그 이상이네요. 아, 여기가 진짜 예쁘다. 점점 세 개의 봉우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아우론조 산장부터 쉬엄쉬엄 왔네요. 아, 진짜 예쁘다. 예, 출발한 지 한 23분 1.6km 만에 라바레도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알타비아원 7일 동안 등산한 게 아직 피로가 덜 풀렸네요. 숨차네. 고산이라 그런가? 하긴 여기가 한 2400대니까 좀 더 숨찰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완경사가 있고 저쪽에 급경사가 있는 것 같네요. 완경사로 가겠습니다. 여기 지도가 있네요. 좀 글자가 작지만은 여기 아우론조에서 주차하고 그리고 여기 라바레도까지 온 거고, 여기서 여기 로카델리 쪽으로 해갖고 이 뒤쪽으로 돌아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겁니다. 아, 진짜 이게 봉우리를 돌면서 봉우리 모양이 시각각으로 변하니까 그걸 보는 재미가 또 있네요. 알고 보니 제가 올라온 길이 급경사입니다. 완경사가 훨씬 더 완만하네요. 사실 여기가 더 풍경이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는데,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풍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고개인가 봅니다. 아, 이제 트레치메 옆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앞에는 또 뭐가 보일까? 와, 역시 돌로미티. 돌로미티는 이렇게 고개 하나 넘을 때마다 풍경이 바뀌어서, 와, 진짜. 여기 이제 세 개의 형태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길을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허리 넘어서 여기 가는 거고, 여기가 이제 무슨 산장이지? 하여튼 거기 그 내려오는 거는 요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로카텔리를 못 외워갖고 진짜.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여기서 봐도 엄청 멋있네. 이게 보니까 윗길로 갈 수도 있고 아랫길로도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왕 가는 거 윗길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윗길로 가봐야겠네요. 너무 거대하다 보니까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적당히 뒤에서 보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멀리서 볼 땐 되게 위험해 보였는데 생각보다 길이 넓네요. 뒤에 트레치메를 놓고서 걸어가는 길입니다. 이야, 뒤에 트레치메가 와, 예술이네요. 왜 유명한지 알겠다. 아, 트레치메는 이 뒤까지 와봐야 되는구나. 아, 앞에도 풍경이 와, 진짜. 아, 돌로미티. 제 알타비아원이라고 6박 7일 130km 등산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돌로미티 볼 만큼 봤다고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봐도 봐도 끝이 없네 여기는. 아, 그리고 봐도 봐도 행복하네. 아, 진짜 즐겁다. 아, 점점 멀어질수록 더 멋있어지는 이상한 바위네요 진짜. 아, 여기 대부분 요 밑으로 다니는데 요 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좋네. 화면은 잘 안 느껴지겠지만은 진짜 거대하게 보이거든요. 얼마나 크냐면은 세 봉우리가 다 북한산 영봉에서 보는 인수봉보다 큽니다. 여기 고도가 2400이고 저 제일 높은 봉우리가 3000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큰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쪽 위에 길이 좋은 게 이 거대한 봉우리 세 개가 눈높이에서 보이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로카텔리 산장이 눈앞에 보이네요. 지금이 아침 9시 10분이거든요. 근데 거의 풀이야. 테이블에 자리가 없는 듯한 느낌인데? 저는 여기 로카텔리까지 1시간 반 그리고 4.3km 정도 나왔네요.
여기서 뭐 먹을 수 있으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식 먹는 사람 아무도 없고 물만 마시고 있네. 사람이 너무 많다 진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따라온 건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돌로미티는 고개 하나 넘으면은 또 신세계야, 또 신세계. 와, 한 굽이 한 굽이 돌 때마다 너무 멋있네. 전 저 위에서 사진 한 장 찍고 가겠습니다. 아, 호수도 너무 예쁘네. 아, 조금 올라왔다고 이렇게 예쁘나. 동굴이 몇 개나 있습니다. 여긴 좀 얕은 동굴인 것 같은데, 여기는 좀 안 되네. 앵글이. 내가 원하는 앵글이 아니야. 여기는 동굴이 깊어서, 여기네 딱. 아, 요렇게 찍는 거구나. 오케이. 에이, 누가 삼각대 세우라고 돌도 넣어놨어. 아, 한참 사진 찍고 놀았네요. 다들 사진 찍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동굴이 4개가 있는데 하나는 너무 얕아서 못 쓰고, 여기도 사람 기다리고, 여기도 찍고 있고, 저는 여기 맡아서 찍었고, 다 찍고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로카텔리 산장이고, 요 뒤편이 이제 아우론조 산장 이렇게 돌아서 온 건데, 가는 거는 여길 따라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쪽 코스가 요즘 가파른 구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력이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온 길 그대로 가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여기가 조금 경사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여기. 아, 근데 여기 내려가는 길이 최악입니다, 최악. 한 10분 전에 본 풍경인데 다시 봐도 너무 좋네. 여기는 아직은 자리가 여유가 있긴 하구나. 근데 산장이 아직 안 하나? 음식 시켜 먹는 사람이 없네. 105번 아우론조까지 2시간 10분 나온다고 하네. 돌로미티 지역 저기 이정표에 시간이 나와 있잖아요. 저 시간은 굉장히 좀 빡빡한 시간입니다. 저도 산행 속도가 좀 빠른 편인데 부지런히 안 쉬고 걸어야지 간신히 맞출 수 있을 수준? 꽤나 만만치 않으니까 좀 여유롭게 움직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계속 트레치메만 보고 있었는데 이쪽도 진짜 예쁘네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유명한지 알겠네요. 아, 트레치메 진짜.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좀 많이 내려가긴 하네요, 여기가. 이게 돌로 글자를 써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LUCA, 이거는 OR 모르 GA? 올가? 올가? 근데 못 알아보겠습니다. 이 무릉반석 같은 한국의 어떤 방명록을 봐야지 이 사람들이 진짜 우리는 지워질 수가 없다고, 몇백 년 동안 간다고 화강암에 새겨놨다고. 방명록 하면 그 정도는 돼야지 말이야. 여기가 제일 낮은 곳 같은데 거의 2200까지 고도 한 250 정도로 뚝 떨굽니다. 이쪽이 좀 깊게 내려와서 이쪽 코스가 좀 더 힘들긴 하겠네요. 뭐 건장하신 분들은 별 문제 없이 돌 수 있을 만한 코스인 것 같습니다. 여기 트레치메 아우론조 산장 오는 길은 저처럼 차를 끌고 오면은, 오늘은 이탈리아 휴일인데 7시에 들어올 때 주차 공간이 100대 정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 외에 대중교통으로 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가장 좋은 게 도비아코에선 444 버스를 예약을 하면 되고요. 예약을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한 2, 3일 전부터 계속 예약을 하려고 봤는데 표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확정되시면은 트레치메 코스 예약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코르티나 담페초에서 30번이나 31번을 타야 되는데 그 버스는 예약을 안 하고 선착순이라 그래요. 근데 버스가 몇 대 없습니다. 한 하루에 67대 정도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서 보는 것도 멋있잖아. 이쪽으로 오길 잘했네요. 코르티나 담페초에 30번이나 31번을 타야 되는데 선착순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가서 줄 서는 게 좋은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차를 끌고 와서 트레치메 아래가 미주리나 호수거든요. 미주리나 호수에 주차를 하고 아우론조 산장이랑 미주리나 호수 왔다 갔다 하는 버스들이 있어요. 그거는 한 1시간에 2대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걸 타고 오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땐 도비아코에서 출발하는 버스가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은데, 미리미리 예약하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요거로 올라가면 되네. 내려온 만큼을 그대로 올라가야 합니다.
아, 지나온 길인데, 아, 이쪽 길도 멋있네. 아유, 일로 오길 잘했다. 이 동네 MZ들인가 보네. 아, 여기 보인다, 로카텔리. 여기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아휴, 역시나 올라온 이 트레치메가 장관이네요. 아, 물 진짜 시원하네요. 맛있다. 여기 랑글람 산장이 있는데 저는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론조 45분. 아직도 45분이나 남았어? 생각보다 머네. 거의 다 왔을 줄 알았는데. 호수의 윤슬이 역시 왜 트레치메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겠네요. 참고로 여기 아우론조 산장 주차장 주차비는 30유로입니다. 30유로. 무려 45,000원입니다. 뭐 4명이서 오면은 한 사람당 11,000원씩 하면 괜찮은데 저같이 혼자 온 사람은 45,000원짜리 입장료라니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지. 이제 점점 세 개의 봉우리가 사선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와, 이렇게 고개 하나 넘으면은 풍경이 달라져요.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딜 봐도 너무 멋있네. 지금까지 여기 트레치메가 너무 예뻤는데 이제 또 반대쪽도 너무 예쁩니다. 아이고, 트레치메 안녕. 여기 알타비아 4구나. 아, 어이구, 또 여긴 또 뭐야. 와, 진짜 굽이굽이 돌 때마다 아주 그냥, 아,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 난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또. 와, 진짜 끝인 줄 알았는데, 어휴, 또 한 굽이 돌면 진짜 멋있네. 저 밑에 미주리나 호수가 보이네요. 내려가는 길에 주차 공간이 여유가 있으면 저기 좀 들렸다 가고 싶은데 주차 공간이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 트레치메를 마지막으로 여기 돌로미티 동부 일정이 끝났습니다. 보통 돌로미티 동부는 코르티나 담페초와 도비아코를 중심으로 트레치메, 그리고 라가주오이, 칭퀘토리, 그리고 브레이아스 호수, 그리고 파소지아우 요 정도를 많이 돌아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트레치메는 오늘 보여드렸고, 이제 라가주오이, 칭퀘토리, 브레이아스 호수는 알타비아 원을 하면서 이미 다 보여드렸으니까 알타비아 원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몇 편 동안은 세체다, 알페드 시우시 등 돌로미티 서부의 유명 지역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나요? 이 넓은데 소가 4마리밖에 없어. 와, 이야, 저기 동물복지 이거 진짜 와. 진짜 옛날 영화에서나 보던 알프스 그림이네요. 진짜 소 뒤에 진짜 미친 너무 예쁜 산, 그리고 그 밑에 미주리나 호수, 와, 그리고 거기 여유롭게 풀 뜯어먹는 소들, 아, 그리고 초록 들판 너무 좋다. 다 왔습니다. 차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네. 여기가 출발한 아우론조 산장이고, 야, 한 바퀴 도는데 총 3시간 23분, 딱 10km, 상승고도 466 나왔네요. 등산하시는 분이면은 굉장히 여유로운 난이도고, 등산 안 하시는 분들도 뭐 크게 힘들지 않은 그런 난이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캠핑카가 엄청 많습니다. 와, 얼마나 좋을까. 여기서 차박하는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나도 어제 그냥 와서 차박해도 됐었겠다. 좀 추웠지만 여기서 차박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무슨 주차장 풍경이 이래. 아, 진짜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 돌아가는 버스는 아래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내 차 아까 여기 어디다 세운 것 같은데. 여기 자전거 타고 올라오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전거는 줄 안 서는 것 같더라고요. 자전거도 한 대 20유로입니다. 찾았다. 이 차 뭔지 몰라요. 아소라? 아, 뭐 읽지도 못하겠네. 하여튼 제 차입니다. 오늘 트레치메 트레킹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진짜 교통편 마련하는 거 어려운 거 빼놓고는 정말 너무 좋은 트레킹 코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돌로미티 오시면 한번 꼭 한 번씩 들러보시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탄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미주리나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도저히 주차가 너무 힘드네요. 아, 아쉽구만. 미주리나 호수는 이걸로 보시는 걸로. 아, 주차가 너무 빡세다. 아.